5월 11일 일요일인데 나들이 갔다 오다가 현남 마을에 들렀습니다. 아욱이 좋네요. 아욱을 좀 수확해 갑니다. 코끼리 마늘은 쫑이 나오기 시작하네요. 그 다음에 저쪽에 그 고수는 지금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. 당근은 지금 아마 꽃대가 올라올 것 같아요. 꽃대가 올라와 가지고 곧 꽃이 필 것 같습니다. 이쪽에는 새로 심은 당근입니다. 이것도 언제 소한마을처럼 솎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.